벌써 세 번째네요. 이번엔 어떤 피규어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판타지 컨셉을 잡은 팔라딘 세력을 준비를 했고요. 계급별로 피규어 삼 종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영웅, 그리고 두 번째 기사, 세 번째는 이제 병사예요. 거기에 따라 이제 퀄리티라든지 좀 무기 소품들을 다르게 구성을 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떤 컨셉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이제 뭐 팔라딘 제국에 있는 세력이고요. 좀 떼샷을 했을 때 이쁘게끔 은색 베이스인데 영웅만 좀 돋보이게끔 크롬으로 준비를 했어요. 레고에 굉장히 크롬이 드물거든요.
드물어요. 옛날엔 나왔는데 크롬이 요즘엔 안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영웅 먼저 설명드리면 다섯 가지 파츠에 크롬들이 들어가 있고 모두 정품입니다. 투구 같은 경우는 이제 헬멧 바이저 두 가지 파츠인데 모두 도금이 잘 됐고요. 그리고 칼, 방패, 갑옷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거는 출시를 오랫동안 굉장히 드물게 정식 제품 속에서 크롬이 많이 안 들어가 있기도 하지만 굉장히 제조 단계가 굉장히 까다롭고 그리고 관리하기가 어려워요. 에이에스도 굉장히 많았을 걸로 추측됩니다. 잘 벗겨지거든요. 저희는 도금 방식도 굉장히 신경 써서 잘 벗겨지지도 않고요. 오 대 중금속도 제외가 됐어요. 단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용이 아니라 어른들이 소장용으로 하셔야지 이거를 구부리고 강한 충격을 주시면 당연히 벗겨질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모두 다 마찬가지입니다. 정식 제품들도 강하게 스크래치 내거나 도금된 파츠들을 만지면 벗겨지거든요.
네.
내가 소장하고 어느 정도 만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강도는 충분하지만 그래도 아이들 용보다는 좀 고가이기 때문에 좀 소장용으로 가지고 계시길 추천드리고요.
어린 꾸러기들보다는 이제 어른 꾸러기 분들이 좀 네. 소장하시면 하는 그런 컨셉으로 크로스브릭은 계속 만들고 있다는 걸 말씀을 네, 드리고 싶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만져도 되는데 굳이 뭐 씹는다거나 이걸 휘어버리면 당연히 도금 벗겨질 수 있겠죠.
네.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 정식 제품보다는 그 이상으로 내구성은 좋습니다.
저도 이거 어릴 때 레고 크롬 부품 겁나 물어 뜯었거든요.
네.
막, 막 하면서 그냥 이게 재밌어요. 계속 이렇게 놀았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일부러 예전엔 여러 번 벗겼던 것 같아요. 그럼 흰색이 나오거든요.
맞아요.
네.
흰색 하얗게 드러나는 거 그거 아시는 형님들은 또 다 아실 거예요.
이거는 정식 제품이기 때문에 벗겨나면 그냥 정식 파츠가 안에 있죠.
네. 보니까 지금 이 레고 크롬 정식 제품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비교를 하면서 한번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고 크롬과 거의 완전 거의 동일한 색상으로 지금 비춰져요.
네. 네.
요거는 어떻게 이렇게 색상을 맞추신 건가요?
크롬도 사실 조색처럼 색을 맞추는 것처럼 금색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색상이 가능합니다. 근데 최대한 밝은 그리고 약간 오리지널의 향수를 불러일으키게끔 같은 색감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만큼 또 오리지널 그 정식 같은 느낌을 내려고 노력을 하신 부분이 보이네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영웅은 가장 공이 많이 들어갔던 게 크롬 파츠 자체가 워낙 비쌉니다. 하나당 거의 만 원 이상 호가를 하거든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굉장히 가공부터 제작이 까다로운 부분도 있고요. 피규어는 전반적으로 은색 느낌 나는 피규어들인데 이 영웅만 흰색 피규어에 작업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갑옷을 벗겨보면 패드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 예, 은색이에요.
이거 패드예요?
저희 토르소, 다리, 뒷면까지 보시면 이 체인 메일이 은색입니다.
아, 그러네요. 프린팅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패드 프린팅과 유브이 프린팅.
네, 맞습니다.
근데 기존에는 이제 계속 유브이 프린팅으로 만들어 오시다가 네. 이번에 처음으로 패드 프린팅을 도입하신 거예요.
맞습니다. 유브이 프린팅이 가진 장점이 있고 패드의 장점이 있는데, 패드는 먼저 금색, 은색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공을 많이 들였고요. 갑옷하고 방패는 저희가 패드를 찍어봤는데 유브이가 더 선명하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갑옷하고 방패는 또 유브이로 제작을 했습니다.
음.
칼 같은 경우는 도금하기 위해서 좀 잡을 곳이 필요하거든요.
네.
이게 도금을 할 때 그 칼 끝부분 보면 동그랗게 돼 있는데 거기가 가운데가 뚫려 있어요.
네.
그리고 살짝 도금이 좀 적게 묻혀 있는데 이게 칼날과 전반적인 표현되는 부분을 좀 균등하게 잘 도금하기 위해서 작업된 거라 그 부분 양해해 주시고요. 방패도 뒷면을 보시면 손잡이 받는 부분은 까질까봐 손에 많이 닿는 부분은 도금이 이제 벗겨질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일부러 피규어 손을 잡은 채로 도금을 한 거예요. 그래서 손 잡은 부분에 좀 도금이 안 묻어 있습니다.
아,
이게 하자가 있는 게 아니라 원래 그래요.
그러네요. 하긴 다 담글 수가 없겠네요.
그렇죠.
장단점이 있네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피규어는 뭐죠?
네, 영웅이 있다라면 또 이제 영웅 주변에 가장 중요한 뼈대죠. 기사가 있어야 됩니다. 이 팔라딘의 사실 저희 크롬은 야심작이라면 기사는 전체 컨셉에 대표되는 캐릭터 같아요. 투구가 굉장히 멋지게 쓰리디로 제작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은색입니다.
이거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열리나요?
아니요, 안 열려요.
음.
왜냐면 열리게끔 저희가 똑같이 제작을 해봤는데 크기가 너무 커지더라고요.
아, 크기가.
네, 그래서 완전 좀 타이트하게 이 피규어 핏하고 맞게끔 제작되었고요. 그리고 투구, 갑옷, 방패 모두 다 은색입니다. 색감도 굉장히 이쁘고,
원래 오리지널 메탈릭 실버 부품에다가 이렇게 입히신 거예요?
이 현재 메탈릭 실버는 구할 수가 없고 방패도 메탈릭으로 출시된 적이 없어요.
아.
그래서 이거를 도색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했습니다.
도색하신 거예요? 와, 그러네요.
이것도 저희가 테스트를 거쳐서 마감을 충분히 했고요. 저희 뭐 아시는 것처럼 간혹 이제 에이에스가 발생하더라도 저희가 사실 삼 개월이라고 안내드렸지만 뭐 연락 문의 주시는 거는 지금 육 개월 이상 지나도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피규어 같은 경우는 토르소 다리가 앞서는 패드 프린팅 하면서 흰색에다 좀 표현했다라면, 왜냐면 크롬이 너무 밝은데 좀 크롬하고 잘 어울리는 색상을 위해서 흰색을 했다라면 이 피규어는 플랫 실버예요.
아, 그러네요.
플랫 실버가 구하기 힘들거든요. 토르소, 몸통, 팔, 다리 모두 다 플랫 실버 위에 프린팅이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 플랫 실버는 그냥 오리지널이에요? 도색 안 들어간?
오리지널 도색 안 들어갔죠.
와, 진짜 괜찮네요.
그래서 약간 은, 은은하게 은색 느낌이 나요.
그러네요.
네, 투구, 갑옷 방패하고 또 잘 어울립니다. 이 플랫 실버가 정품 파츠고요. 얼굴 피규어 프린팅도 이제 기사하고 잘 어울리게끔 되어 있고 내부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근데 저는 이 문양이 잘 나온 것 같아요. 팔라딘 느낌 나는 칼방패 표현이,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아요.
이거 문양은 직접 디자인하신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갑옷을 그냥 벗고 전시를 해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번에 나온 팔라딘.
음.
요 깃털은 정식 오리지널 파츠인가요?
네, 다 오리지널 파츠입니다. 깃털은 흰색으로 통일했습니다. 네, 팔라딘 하면 약간 성기사라고 하죠.
음. 네.
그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노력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병사.
병사는 이제 심플하게 좀 만들었어요.
네.
연회색 토르소 다리입니다.
아, 이게 또 색깔이 다르네요, 피규어가.
그렇죠. 그리고 갑옷 디자인도 좀 더 심플해요. 그래서 내가 좀 떼샷 할 수 있게 다 영웅만 세워놓을 수는 없잖아요. 뒤에 병사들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투구, 갑옷, 방패 모두 다 은색으로 작업을 했고요. 도색 작업했고 halberd 느낌 나게 창에 도끼 날을 또 끼워서 표현했습니다.
요것도 갑옷 안에까지 다 표현이 되어 있네요.
네, 이 프린팅을 신경 써서 앞뒤로 병사 같은 경우는 기사보다는 좀 더 심플하지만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가격이 아무래도 병사가 접근성이 가장 좋습니다. 병사를 좀 더 사고 기사 이제 그 다음에 영웅 하나 이렇게 구매하시면 전시했을 때 굉장히 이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근래 팔라딘 피규어 없어서 못 구했잖아요.
아, 그렇죠. 던전 앤 드래곤 얘기하시는 거죠.
네.
네.
걔랑 같이 둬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약간 제 생각인데 팔라딘이라는 용어 자체가 프랑스 시대에 있던 친위대, 왕의 친위대를 칭한대요.
아.
그래서 열두 명의 기사를 얘기했는데 저는 이 무늬가 굉장히 예쁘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컬렉션을 모을 때 친위대로 표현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다시 돌아와서 이제 크롬 같은 경우가 굉장히 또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맞아요. 지금 왜 이렇게 구하기 힘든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시리즈로 따지면은 손에 꼽을 정도로 굉장히 귀하고요. 대신 이제 크롬 칼들은 많이 풀렸었어요.
아.
수량이. 근데 이제 크롬 갑옷은 굉장히 귀하고요. 크롬 헬멧은 용마 투구로만 출시를 했었습니다.
오, 맞아요. 용마성 옛날에 레고 가지고 놀다가 들어있었던 것 같은 기억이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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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정확히 말씀드리면 불스 세력에서 크롬 기사를 만들 수가 있는데 제품 네 군데 이제 나눠져 들어 있었어요. 불스하고 나이트 킹덤 첫 번째 좀 시리즈의 적대 세력으로 나오는데요.
네.
양쪽 세력에서 다 피규어를 사야 됩니다.
아, 그, 그 완물을 만들려면요? 크롬 완물을 만들려면?
그렇죠. 네. 어, 드래곤볼이에요.
드래곤볼이네요.
드래곤볼 네 개를 모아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방패 사고 갑옷 모으고 투구랑 칼을 모으면 완성된 기사가 되는 거죠.
아, 그때 당시도 구하기가 쉽지 않았네요.
그렇죠. 근데 하필이면 또 그때는 약간 살짝의 암흑기였습니다.
완물을.
그렇게 뭐 폭발적인 인기가 있거나 좀 더 레고가 지금처럼 글로벌하지 않았거든요.
음.
그래서 오히려 지금 와서 재조명 받고 굉장히 인기가 많죠. 왜냐면 크롬 자체가 제품으로 출시된 게 굉장히 드뭅니다.
네. 아, 그때 당시 우리 이렇게 이 크롬 부품 정말 많이 가지고 놀았었잖아요.
맞아요.
요거에 대한 향수가 있는 또 형님들 있으실 것 같아요.
임팩트가 있죠. 딱 크롬 칼 하나 들고 있으면 이게 대장 명검 같은 느낌이 나죠.
지금은 이 레고 정식 크롬 부품 구하기 쉽지 않나요?
없죠. 수량이 없죠. 왜냐면은 당시 제 기억이 구십 년도에 발매되고 그 이후로는 출시한 적이 없기 때문에 갑옷 투구는 없습니다.
한 번도 발매된 적이 없어요.
좀 칼은 여러 시리즈에 있었지만 이 갑옷 같은 경우는 또 해적 시리즈에도 일부 포함된 적이 있습니다.
네. 요것도 이제 수량 얼마나 생산이 되나요?
아, 저희가 매번 일 차 공구할 때 이백 개씩 제작을 했거든요.
일 차, 이 차 나눠서 하시죠? 이 차까지 갔던 적이 백색나무, 몬스터는 이 차까지 못 갔어요.
네, 백색나무만. 네.
예. 그리고 이번에 삼 차 팔라딘은 인기가 좋으면 이제 이 차까지 가는 거예요.
네.
일 차 이백 개, 이 차 이백 개로 진행이 되죠.
이 차 이백 개.
배송 기간 어느 정도 걸리나요? 보통 커스텀 피규어 하면은 이 배송 기간이 되게 길어서 꺼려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제 주문 제작 형식으로 하다 보니까 구매하신 수량에 맞춰서 제작을 하고 보내는데 저희는 이제 선 제작되어 있고요. 바로 주문하시면은 가능한 당일 발송을 하는데 이제 오후 다섯 시 이후면은 택배가 마감됩니다.
네.
그 다음날 간다거나 금요일날 오후 다섯 시 이후에 주문하신 분들은 이제 그 다음 주 월요일이지만 대부분은 바로바로 주문에 맞춰서 발송을 하고 있습니다.
음,
크롬도 많은 분들이 시도하셨지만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벗겨진다는 문제. 두 번째 문제는 이게 중금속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놀았을 때 과연 몸에 유해하지 않을까, 특히 아이들이 만졌을 때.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니켈 등 오 대 중금속이 제외되어 있고, 또 제가 여러 번 테스트를 거쳐서 굉장히 강합니다. 강도가. 그래서 가지고 논다고 해서 쉽게 벗겨지진 않아요. 다만 치아로 깨물거나, 그죠? 이걸 칼날로 구부리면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이거는 어떤 정식 제품도 마찬가지로 이게 에이비에스고 약간 플라스틱 재질이거든요.
네.
충분히 가지고 노는 데 있어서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아무리 그렇다고 해서 이게 아이들이 가지고 놀다가 먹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제가 우려했던 게 이게 고가의 제품이다 보니 너무 또 아이들이 너무 망가뜨리거나 이런 것보다는 좀 컬렉터 분들이 소장하셨으면 이 가치를 좀 더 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네.
저희가 판매한 이후 삼 개월 이내는 에이에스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요. 단 이제 본인의 실수로 인해서 파손이 난 경우에는 비용이 좀 발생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 삼 개월 이후에도 구매하셨는데 보관만 하시다가 열어봤는데 좀 다른 경우가 있거든요.
네네네.
이게 도금도 여러 가지 공정을 거치다 보니까 저희가 검토는 하지만 일부 가, 가, 그, 그렇죠.
네. 개체마다 조금의 그 다름은 있을 수 있다는 걸.
근데 또 구매하신 분들마다 만족하는 또 차이도 다 달라요.
음.
그래서 저희가 워낙 대량 생산하다 보니 조금씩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적극적으로 교환도 해드리고 있고요. 삼 개월 지나서도 저희 회사가 뭐 계속 존속하는 한 신경 써드릴 겁니다.
구매 기간은 이번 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만 진행될 예정이니까 캐슬 좋아하시는 분들, 크롬에 좀 향수가 있으셨던 분들 일단 먼저 이거 하나 맛보기로 보시고 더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도 뭐가 인기 있을지 항상 모르더라고요.
몰라요, 몰라요.
시작하고 나면 특정 인기 있는 건 이백 개가 솔드 아웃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것들이 구하지 못하니까 저희가 딱 수량을 미리 수요조사해서 하는 게 아니라 매달마다 컨셉을 잡고 선 제작이 끝나 있기 때문에 먼저 인기 있는 품목이 빠지면 일 차, 이 차는 예정은 되어 있지만 재구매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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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미리 또 관심 있는 품목들은 뭐 많이 구매하실 필요 없고요.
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세력은 기존 시리즈에 없는 문양이기 때문에 내가 친위대라든지 내가 특별한 의미를 부여해서 소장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공동구매 판매가 끝난다라면 더 이상 생산은 또 안 할 예정.
네. 생-, 더 이상 생산 안 하는 한정 수량으로만 생산되는 제품이라는 걸 말씀드려요.
한정판이라 또 소장하시는 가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